아, 나왔다, 나왔다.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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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하고 있어. 언제 들어오세요?
일단은 지금 게임은 들어왔는데 방 제목을 잠깐 수정을 해야 돼요. 재촉하지 마세요. 열받으니까. 아시겠어요?
아, 네.
예.
<laughs> 아, 예민하시네.
예. <laughs> 아니요. 아니, 예민하지 않습니다.
아, 예.
예. 네. 일단 준비는 다 됐습니다. 예, 초대해 주시죠. 네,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예, 간단하게 제 친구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 이제 학교 동창입니다.
아호.
예, 학교 동창이고, 예, 고등학교 시절 때 새끼발가락에 사마귀가 크게 난 남자, 그 사마귀로 사우나에서 달걀을 깨뜨릴 수 있었던 남자, 예, 사마귀가 굉장히 커서 많이 괴로웠던 남자, 우리 마귀씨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입니다.
예, 마귀씨고, 예, 마귀씨와 함께 지금 배틀그라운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간단하게 카라킨 먼저.
네.
Let's get it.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가 어느 정도 못하는지 지금 감을 못 잡고 계시는데 제 실력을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어떤 실력을 갖고 있죠?
초등학교 6학년 제 친척 동생이 더 잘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laughs> 초등학교 6학년보다 못하다는 말씀이신가요?
좀 슬프지만 그게 사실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뭐 부정 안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잘하는 편은 실제로 아니기 때문에 <laughs> 부정은 안 할게요.
근데 뭐 저도 그 수준에서 빗나가지 않. 끼리끼리 논자잖아요, 그걸.
그래도 마귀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그래도 한 고등학생 내지 대학생 정도의 실력은 되지 않을까.
저 지금 밑밥 까는 거니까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두 명 정도 있네요. 예, 근데 지금 제 왼쪽에 있는 친구가 낙하산이 튜닝돼 있어서 지금 살짝 졸여가지고 지금 일단 사이드로 빠졌거든요?
아, 그런 거에 쫄면 안 돼요.
아, 이런 걸 쫄면 안 돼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 주위에 적 있는 거 아시죠?
오, 깜짝이야. 주의해요. 아, 예, 당연히 알죠.
예, 두 명 있는 거 아시죠? 예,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어디로 갈까요? 슬슬 좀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네.
이번 판은 주니어
예.
주니어 형님께서 오더를 한번.
아, 그럴까요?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갔다가 자기장 따라서 직진을 해서 들어갑니다. 자, 친구들 사이에서 제 별명이 뭐죠? 배틀그라운드 할 때?
어, 남이죠.
예, 왜 남이죠?
우리 우리들의 항해사.
아, 예, 항해사죠. 예, 제가 또 기똥차게 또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잘 인도를 하지 않습니까?
<laughs>
지금 총이 뭐죠?
네?
야, 앞에 저기 있어, 앞에 저기 있어요.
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앞에 지금 저기 있어요. 나 보고 있어요. 나 보고 있어요.
잠깐 잠깐.
아!
아, 어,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그럴 수 있는 거고.
첫 판이니까.
네, 첫판 선풀기였고.
선풀기라기엔 너무 짧았던 것 같기도. <clears throat>
입 다무세요. 자, 철저하게 맵 분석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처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은 캠프 브라보, 라카위 이런데 이제 변태들이 많이 내려요. 어떻게든 당장 빨리 플레이하고 싶다. 난 지금 당장 죽어도 상관없다. one kill만 하겠다 이런 애들. 여기 양쪽에 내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앞쪽을 가야 되는데 보통 중간쯤에서 퍼져요. 그리고 이제 핸드폰 충이 있습니다. 핸드폰을 하다가 내려야 되는데 이러면서 뒤늦게 내리는 애들. 이런 애들이 쌈미나 루인스, 알파티 이런 데 가는 거예요. 그리고 안전하게 플레이하겠다는 애들은 핫딘 내리죠. 제 생각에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죠? 어,
여기요. 예, 게타웨이. 여기 게타웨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 거기 가본 적도 없잖아요.
예, 가본 적도 없는데 지금 위치상 너무 좋아요.
저기 두 명 정도가 보이는데, 저 친구들과 싸우게 될 것 같은.
깜뽕 가겠죠. 깜뽕 가는 거죠? 지금 두 명.
지금 우리 바로 밑에 있어요.
아, 밑에? 아, 밑에 있어요?
<laughs> 여기 앞에 있네.
아, 그렇네요?
일단 제가 먼저 나가볼게요.
알겠습니다. 따라 나갈게요.
간다.
아!
여기 다 털렸는데?
제가 털었어요. 제가 털었어요.
아,
예, 제가 털었어요. 일단 그럼 가실까요?
네.
예, 가시죠, 일단.
아무것도 없어. <laughs> 무서워.
<laughs> 예, 지금 상당히 등이 허전하고 든 거라고는 지금 5mm 20발, 7mm 10발이 전부입니다.
아, 이 앞에도 털렸는데, 원래 뭐, 남기고 간 거 노나 먹는 거죠.
원래 이 배그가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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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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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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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이거는, 어,
아, 이거는 잠깐만. 내가 저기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일단 파밍이 너무 안 돼 있었어요. 인정하시죠? 이거 보시는 분도 인정하시는 부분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한창 떠들고 있는 사이에 갑자기 적이 저를 쐈다는 거, 이것도 인정하시죠? 예, 요거 두 개 인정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예, 그죠. 예, 세 번째 이유 얘기해주네요. 꾸아히님께서. 예, 친구님이 눈도 없었다고. 장님이 어떻게 사용을 합니까, 총을. 말이 안 되는 부분인 거고, 요거 지금 보시는 분도 인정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인정하시죠? 아, 그리고 저기 제가 웬만하면 킬을 잘 못하잖아요. 만약에 제가 킬을 하게 되면은 지금 마귀씨가 주니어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고, 예, 좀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앞에 적, 앞에 적!
잠깐만. 어디요?
어!
어디요? 아, 잠깐만, 금방 갈게요. 잠깐만요. 안 나오는데? 아, 부스스로 보고 있는데 안 나와. 그러면 내가 살짝 볼까?
어!
이쪽.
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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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마귀씨!
아!
잡았어, 잡았어.
어, 쏜다.
제가 잡았어요. 제가 잡았어요. 아, 내가 킬, 내가.
쏜다, 쏜다. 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파요. 아! <laughs> 아.
아, 씨. 그 일단 뭐라 그랬죠? 제가 킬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주니어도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아, 그리고, 견작사시라고 지금 꾸아잉님께서 웃으시는데, 자, 마귀씨, 제가 보통 총 쏠 때 어떻게 하죠?
견착밖에 못하는. 견착밖에 모르는.
<laughs>
끊임없이 강해져라.
아, 청룡님께서 그냥 포병으로 가라고, 수류탄 포병으로 가라고 하시는데, 아니요, 예, 저기, 저 SMG 견착사격 나쁘지 않습니다. 네, 짤파 존버에서 1등 해주세요. 예, 이건 믿거나 말거나 하는데 지금 현재 짤파 존버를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짤파 존버.
네.
<laughs>
<laughs>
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 공격해!
아!
아! 아, 나 죽어.
아! 아! 아!
저 고백할 게 있어요.
뭔데요?
이거 두 쿼드였어요.
예. 아, 마귀씨.
네.
제 실력 몰라요? 2인 스쿼드라니.
네. <laughs> 바꾸고 다시 합시다.
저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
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듀오로 하셔야지.
아, 어쩐지.
이게 무슨.
찍어주시죠.
예, 좀 과감하게 이번에 좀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이 앞쪽 건물 라인은 안 털린 것 같아요.
저희 일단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지금 너무 거지예요.
아, 그래요.
저 <laughs> 먹으면서 들어갈게요.
알겠습니다. 예, 좀 드시고 계세요.
혹시 먹을 것 좀 없어요?
진통제 하나랑 에너지 드링크 2개. 당신 줄 거 없어요.
하지만 나는 거지니까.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마귀씨! 마귀씨!
어디요?
자, 분홍이 적 2명 있어요.
어디요?
지금 저희랑 같은 곳에 있어요. 분홍이 적 2명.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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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빌리, 아!
아, 아, 노잼사, 노잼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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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방송 중이어서 그러지. 원래 저 친구 잘합니다. 저 친구 상당히 잘하는 친구고, 지금 굉장히 지금 샤이한 상태잖아요. 그죠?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카바 안 되죠? 답 없죠?
더 창피하니까.
<laughs> 이거는 밀타 파워예요. 하나인 것 같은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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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돌, 돌, 돌?
하나 미리 내렸다. 하나 내렸다. 하나 내렸다. 너 쪽으로 두 명.
오케이.
나 총 가지고 바로 갈게.
왔다, 왔다.
아, 총이 안 나와.
기다려, 총, 총.
어.
아, 나왔다, 나왔다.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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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빨리 빨리. 빨리.
하고 있어.
빨리.
아!
빨리!
<laughs> 기다려.
살리고 있잖아!